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비압축성 유동해석 실습 중에 simpleFoam을 이용해서 pitzDaily case를 해석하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impleFoam은 simple 알고리즘을 이용한 정상상태 유동해석 solver입니다. pitzDaily case의 해석 도메인은 가운데 보이시는 그림과 같이 이차원 형상입니다. pitzDaily case는 오픈폼 설치 경로의 tutorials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command 창에서 tut를 입력하시면 오픈폼 tutorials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simpleFoam은 incompressible solver이므로 incompressible 폴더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simpleFoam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simpleFoam 안으로 들어가 보면 이 pitzDaily case 폴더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이 폴더를 제가 run 폴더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하고 run 폴더로 이동을 하게 되면, run 폴더로 이동할 때는 run이라고 입력을 명령, 명령어를 입력하시면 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pitzDaily 폴더가 복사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는 영 폴더, constant 폴더, 시스템 폴더 이렇게 세 가지 폴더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격자가 있는지 constant 폴더로 확인해 보면 격자가 아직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시스템 폴더 안에 이렇게 blockmeshDict라는 dictionary 파일이 존재하는데, 이 blockmeshDict를 통해서 격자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blockmeshDict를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점들을 정의하고 격자들을 어떻게 생성할지 정의가 되어 있고, 그리고 boundary 면에는 어떤 patch들이 만들어질지 inlet, outlet, upper wall, lower wall, front and back 이렇게 다섯 가지 경계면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격자를 생성하는 방법은 이 케이스 폴더 디렉토리에서 blockmesh라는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격자가 생성되면서 로그가 command 창에 보여지고, 격자가 생성된 것은 constant 폴더에 polymesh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으면 생성이 된 생성이 되었다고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constant polymesh의 boundary 파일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제일 block mesh dict 제일 하단에서 정의되었던 다섯 가지 경계면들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Inlet과 outlet은 patch 타입으로 정의가 되었고 upper wall과 lower wall은 wall 타입으로, front and back은 empty 타입으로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OpenFOAM에서는 이 차원 격자가 없고 한 층으로 이루어진 삼 차원 격자에서 이 차원 해석을 수행하는데, 이때 유동이 없는 쪽의 면을 empty로 정의를 합니다. 생성된 격자의 확인은 paraFoam 명령어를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ParaView가 실행이 되면서 여기 왼쪽에 apply를 누르시면 생성된 격자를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왼쪽에 목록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show patch names과 여기서 mesh part를 모두 선택 전체를 해주고 다시 apply를 해주면 이렇게 격자의 경계면들이 이렇게 inlet, outlet, upper wall, lower wall 그리고 front and back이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surface로 되어 있던 것을 surface with edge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edge들이 같이 보이면서 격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OpenFOAM에서는 이 차원 격자가 없고 한 층으로 이루어진 삼 차원 격자를 사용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한 층만 이렇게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쪽이 front and back으로 empty 타입으로 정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격자를 구성하면 이 차원처럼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케이스 폴더로 돌아가서 constant 폴더 안에 있었던 turbulence property 파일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난류 모델에 대해서 어떤 난류 모델을 쓸지 정의가 되어 있는데요. 주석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K 입실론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난류 모델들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 케이스에서 지금 적용되어 있는 모델은 K 입실론 모델입니다.
영 폴더를 보시면 여기 난류 값들 입실론, F, K, nu tilde 여러 가지가 있는데 K 입실론에서는 입실론과 K에 대한 난류 값만 사용을 하고, 그리고 P랑 U 그리고 nu T는 전체 난류 모델들이 다 사용을 하는 그런 파일입니다. 여기서 K 파일을 먼저 보면 여기에 internal field의 값이 정의되고 각각 patch에서 wall에서는 wall function을 쓰고 inlet에서는 고정된 값이 정해져 있는 이런 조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난류 값들에 대한 초기 조건들은 두 가지 가정을 통해서 결정을 결정한 값들입니다. 먼저 K 값에서는 난류가 등방성을 띠고 평균 유속의 오 퍼센트만큼의 fluctuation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난류 운동 에너지의 초기 값이 영 점 삼칠오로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고요. 엡실론의 경우에는 turbulent length scale이 십 퍼센트다라는 가정을 통해서 입실론 값을 계산을 하게 되면 십사 점 팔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K와 마찬가지로 inlet에서는 fixed value를 사용을 하고 wall에서는 epsilon wall function을 쓰고 outlet은 zero gradient, front and back은 똑같이 empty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압력에 대한 초기 조건은 특별한 것보다는 이제 outlet에서 영으로 정의를 하는데, 일반적으로 유동 해석을 할 때 보통 outlet에서 back pressure 이런 것들이 없다면 보통 영을 두고 해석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U 파일을 확인을 해보면 inlet에서 십 미터 per sec의 유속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초, 초기 경계 조건들에 대한 확인을 해보았고요. 해석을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케이스 디렉토리 경로에서 simpleFoam이라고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이렇게 로그, 해석 로그가 command 창에서 쭉 발생을 하면서 해석이 실행된, 해석이 수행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해석이 완료되고 나면 이렇게 더 이상 화면에 해석 로그가 출력이 되지 않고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simpleFoam을 이용해서 pitzDaily case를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해석된 데이터를 어떻게 후처리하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